어휴, 다리야! 다리가 아플 땐 차르르! 1초 만에 의자가! 자리가 없네. 의자가 필요할 땐 차르르! 1초 만에 의자 완성! 아, 힘들어. 앉고 싶다면 차르르 1초 휴대용 의자로! 의자의 혁명! 코끼리 1초 휴대용 만능 의자! 아무데나 털썩! 이제 울퉁불퉁 차갑고 지저분한 아무데나 털썩 앉지 마세요. 더 이상 앉을 곳이 없는지 두리번거리지도 마세요. 앉고 싶을 땐 코끼리가 있습니다. 120개 파츠 패널이 차르륵 펼쳐지며 의자로 변신하는 획기적인 아이디어 상품! 코끼리 1초 휴대용 만능 의자! 의자가 필요한 순간 차르르 펼쳐주기만 하면 순식간에 뚝딱 의자 완성! 사용 후 정리도 차르르 순식간에 컴팩트하게! 사람이 올라가도 차가 올라가도 끄떡없는 튼튼함!
자, 손바닥보다 조금 큰 사이즈로 이렇게 들고 다니시다가요. 아, 내가 다리가 좀 아프다. 그러면은 쫙 펴시면 이렇게 멋진 의자로 탄생합니다.
한국인만 된다는 쪼그려 앉기 편해도 무릎 건강엔 치명적! 쪼그려 앉을 땐 슬개골이 받는 압력 역시 체중의 7.6배! 양반 다리 등도 앉을 땐 편하지만 무릎 건강 악화 우려! 다리와 관절 때문에 바닥 생활이 불편한 어르신들도 낮게 맞춰서 편리하게!
쭉 잡혔다가 이렇게 쭉 펴서 놓으니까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편안하고 좋아요.
자, 1단계부터 12단계까지 낮은 의자부터 테이블 의자까지 맞춤 의자로 변합니다. 제가 이렇게 올라가도 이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튼튼해요. 자, 보십시오. 이렇게 튼튼해. 망치로 두드려도 자동차가 밟고 지나가도 끄떡없이
콤팩트한 사이즈로 가방에 쏙! 차 안에 쏙! 더욱 간편한 휴대!
집안에서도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휴대가 간편해서 가지고 다니셔도 좋습니다. 외출하실 때 의자가 필요하다? 그러면 쫙 펴서 사용하시고 등산이나 레저 이용 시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길을 가다가 힘들 때 차르르! 아, 편해! 의자가 필요할 때 차르르! 진짜 간편하네! 야외 나들이 가서도 차르르! 아, 좋다! 집안에서는 물론 야외 활동 시에도 간편한 보관과 휴대로 언제 어디서나 오케이!
의자의 혁명! 코끼리 1초 휴대용 만능 의자! 코끼리 의자 한 세트 기존가 39,800원에서 1+1 세트를 39,800원으로 드리는 파격 할인 이벤트! 택배비 무료까지 지금 주문하세요. 잠깐! DB홈쇼핑 정품! 유사품에 주의하시고 반드시 코끼리를 확인하세요. 차르르 펼치고 차르륵 접고 펼치고 접고 접고 펼치고 초간편 초스피드 차르르 코끼리 1초 휴대용 만능 의자. 집안에서 높이 조절 의자가 필요할 때, 갑자기 손님이 오실 때, 높은 선반에 물건을 꺼낼 때,
좁은 공간에서 일하다 보면 앉고 싶을 때가 많은데 코끼리 의자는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필요할 때 쓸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길을 가다가 아픈 다리로 잠시 쉬고 싶을 때, 버스 정류장에 의자가 없을 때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등산, 낚시, 캠핑 등 레저 활동 시에도
야외나 캠핑 놀러 갈 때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차 안에 넣고 다니다가 높은 차량 세차를 하거나 바람을 쐴 때 간편하게, 하우스나 밭일을 할 때도,
아래 것 딸 때는 낮게 하고 높은 것 딸 때는 높게 하니까 코끼리 의자 덕분에 정말 편해요.
시장 등에서 물건을 판매할 때나 음식점이나 영업점에서 의자가 필요할 때에도
아따, 간편해서 정말 좋네.
아무데나 털썩! 이제 울퉁불퉁 차갑고 지저분한 아무데나 털썩 앉지 마세요. 더 이상 앉을 곳이 없는지 두리번거리지도 마세요. 앉고 싶을 땐 코끼리로 차르르! 120개 파츠 패널이 차르륵 펼쳐지며 의자로 변신! 최소 6cm에서 47cm까지 12단 높이 조절! 내 몸에 맞춰 낮은 의자로 사용하다가 높은 의자로 사용하고, 높은 의자로 사용하다가 낮은 의자로 사용하고, 다리와 관절 때문에 바닥 생활이 불편한 어르신들도 낮게 맞춰서 편리하게! 의자의 혁명! 코끼리 1초 휴대용 만능 의자! 코끼리 의자 한 세트 기존가 39,800원에서 1+1 세트를 39,800원으로 드리는 파격 할인 이벤트! 택배비 무료까지 지금 주문하세요. 잠깐! DB홈쇼핑 정품! 유사품에 주의하시고 반드시 코끼리를 확인하세요.